나는 숙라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고 그 얘기를 들었던 김숙 씨는 어떤 느낌이셨는지도 궁금하고요. 그리고 감독님께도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1년 동안 잘 끌어왔지만 프로그램을 이끌면서 시즌제에 대한 이렇게 갈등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먼저 우리 주우재 씨께 나는 숙라인이다.
네, 맞습니다. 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는 숙라인이 맞고요. 이 얘기는 제가 약 6년 전부터 여기저기서 늘 얘기를 했었는데 좀 뭐랄까요, 귀 기울여서 듣지는 않으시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좀 뭔가 그런 질문이 좀 집중이 됐을 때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렸던 게 좀 이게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봐주신 것 같고, 저는 뭐 누구랑 비교하고 말 것도 없이 그냥 저는 명백히 그냥 숙라인으로 저는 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숙라인에 의외로 몇 명이 있습니다. 김수용 씨 있습니다.
근데 그러면
두 번째예요.
이거 용라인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김수용도 제 라인입니다. 예, 예. 근데 뭐 우리끼리 그냥 재미로 라인 뭐 라인 하는 건데 사실 전 주우재 씨를 굉장히 예뻐하고 좋아해요. 왜냐면 후배들 너무 많지만 되게 열심히 하고 좀 현실적이라서 그리고 되게 똑똑하잖아요. 그래서 예전부터 우리 한 6년 됐나?
6년 됐어요.
그때부터 봤지만 아 진짜 얘는 믿을 수 있겠다. 얘한테는 진짜 전재산 맡겨도 되겠다. 전재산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얘는 믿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항상 그냥 예뻐했던 동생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유 주우재같이 똑똑하고 인기 많으신 분이 라인으로 들어오시면 너무 감사하죠. 예, 예. 열심히 라인 지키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다음 분 아까 시즌제, 아, 네네네, 죄송합니다.
아까 시즌제 물어보신 거
네.
그 간단.